무아하, 무아하, 무아하하하! 드디어 내 손에 들어왔구나. 완전히 나의 것이야. 오, 애쓰지 마. 넌 그 힘을 제대로 다루지도 못하잖아. 난 너와는 달리 잘 써먹을 수 있단 말이야. 드디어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오를 수 있겠지. 이퀘스트리아에서 최고로 강한 파이어 알리콘이 되는 거야. 으아! 어? 또 너야? 내가 대체 몇 번을 얘기하니? 당장 여기서 나가! <laughs> 이제 그 어떤 포니도 날 막을 수 없어. <laughs>
잠깐만, 너구리콘이라고? 그럴 수는 없어, 피프. 너희들 다 너구리콘 기억나?
아니, 전혀 기억 안 나는데.
어, 아, 제발 지프, 이야기가 끊기잖아. 이제부터가 대박인데. 바로 그때 미스티가 온 이퀘스트리아를 쏜살같이 달려서 친구들을 찾아 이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소식을 전해주지.
서둘러, 얘들아! 어떤 포니가 스파키를 납치했어!
뭐? 납치했다고? 무슨 말이야? 어디로 갔지? 어떻게 이런 일이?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봤어, 미스티?
어, 봤어! 근데 서둘러야 돼!
과연 미스티의 도움을 받아 포니들은 너무 늦기 전에 스파키를 구출해낼 수 있을까?
내가 도움이 된 건지 모르겠어. 사실 어떻게 보면 애초에 스파키가 납치된 건 내 잘못이잖아. 이제껏 오팔린을 도왔으니까.
걱정 마, 미스티. 중요한 건 결정적인 순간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는 거야. 넌 우정을 택했잖아.
그래, 우릴 도우려고 오팔린을 배신한 건 용감했어. 그리고 네가 항상 가지고 싶어했던 큐티마크도 갖게 됐잖아.
그래, 그리고 써니는 이렇게 했지. 슉슉! 야! 으라차차! 으차! 그 다음 써니가 슉! 하고 우리를... 너 그때 정말로 멋있었어, 써니. 얼마나 강해 보였냐면...
아, 포니들아! 제발 내 이야기를 좀 끝까지 들으면 안 될까?
<laughs> 미안해, 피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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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힘이 넘치는 우리의 영웅 써니 스타 스카우트는 그 사악한 오팔린을 내려다보았어. 그러니까 당신이 바로 그 악당 알리콘이로군요.
악당 알리콘이라. 너희들의 꼬마 드래곤이랑 드래곤 파이어 덕분에 난 그저 그런 악당 알리콘이 아니란다. 나는 바로 파이어 알리콘이야.
어? 어? 으, 으,
내가 그렇게까지 경고했는데도 말을 안 듣는구나. 어, 정말 한심해. 어떤 포니도 날 멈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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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 도넛이야? 어!
그래서 내가 슈슈! 이거 받아라! 팡! 앞으로 우릴 절대 건드리지 마, 오팔린! <laughs> 도넛 던진 거 진짜 웃기지? 덤벼라! 슉슉슉!
아, 이제 그건 메인 멜로디 손님들 들을 거라고.
거기다가 절대 네가 오팔린을 상대로 도넛을 날리지는 않았을 거야, 이지!
안 날렸다고? 음, 그런 것 같기도 하네. 피프가 이야기를 재밌게 해서 너무 빠져들었나 봐. 계속 이야기 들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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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써니와 오팔린은 아주 치열한 싸움을 계속해야만 했지.
포기하면 안 돼!
널 사랑해.
넌 내가 아는 포니 중에 제일 최고야!
스파키 구했어. 어서 나가자.
날 영원히 가둬놓을 수는 없을 거야!
그래, 알겠어, 피프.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는 이쯤에서 그만하는 게 어때?
아, 미안해, 스파키. 겁주려던 건 아니야.
아직도 몸이 안 좋구나. 그렇지, 스파키?
어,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 스파키. 써니가 그 못된 포니 오팔린을 완전히 물리쳤으니까 우릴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 거야. 그치, 써니?
오팔린? 그럼! <laughs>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laughs>
음, 역시 난 힘이 센 모습이 더 잘 어울린다니까. <laughs> 이제 그 한심한 포니들도 전부 끝이겠구나. <laughs>